그럼 너가 좋아하는 거 뭔데?
내가 좋아하는 거?
어른들은 말합니다.
너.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김태원.
처음 겪는 서툰 감정에 때론 서로 오해하고 상처를 주면서 첫사랑과 점점 어긋나게 된다고 말이죠.
맞아!
나 너 좋아해.
하지만 우리는 세상을 통해 매일 배웁니다. 우정과 배려를 배우고 또 사랑을 배웁니다. 그리고 서툴지만 설레이는 첫사랑을 완성시켜갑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승끼야. 백화야. 승끼야. 백화야. 아니, 애들은 사람 불러놓고 어디를 간 거야? 아, 불러놓고 이좀. 은결아.
흥민아, 사실 내가 불렀어.
어? 네가? 왜?
있잖아, 사실은.
왜?
있잖아, 사실은.
아, 아니야. 오늘은 내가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내일 다시 얘기하자.
친구, 마음을 표현하고 보여주는 일은 창피한 게 아니야. 너도 이제 은결이한테 마음을 표현해봐.
미안해. 내가 너무 떨려서. 은결아, 나 사실은 너 좋아해. 그래서 말인데 너는 어때? 어? 이 꽃은
갔었어. 그날 늦었지만 약속 장소에 갔었어.
진짜? 진짜 그날 왔었어?
그래, 조금만 더 기다려주지. 내가 꼭 간다고 했잖아. 야, 뭐라고 말 좀 해봐. 왜 자꾸 쳐다보기만 하는데.
그러면 우리 오늘부터?
당연하지.
우와!
은결, 내가 너 진짜 이렇게 될 줄 알아?
이럴 줄 알았어.
잘 어울려 진짜 완전.
너도 있잖아.
결국 어쨌든 간에 결국.
야, 신승민.
아,
내가 알고 있었어.
완전 잘 어울려 진짜. 진짜 잘 어울려.
결국 꿈을 이뤘어.
결국이 뭐야, 결국.
오.
어이, 승끼, 나 요새 구독자 좀 많이 늘었다며?
허주는 내 길이 아니었어. 이게 나의 길이야. 승끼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
예, 구독, 구독!
<laughs>
안녕.
야, 너 승민이 이번에 수학경시대회에서 1등 했다며? 축하, 축하.
에이, 그 정도쯤이야. 들어가자.
예.
한자 너무 노잼이야.
야, 중국어는 재밌어.
난 체육이 재밌더라.
우리 쌤이 수학쌤인데 수학쌤 너무 좋은 것 같아. 영옥쌤.
우리 수학쌤 진짜 웃겨. 맨날.
짠! 신간추 1호 커플 등장!
오. 야, 근데 왜 쟤네가 신간추 1호 커플이야?
야야, 쟤네 글쎄 그때 꿈 발표할 때부터 사귀었대잖아.
내 꿈은 좋은 아빠가 되는 거예요.
야, 무슨 아빠가 꿈이니?
아우, 그게 어때서? 전 좋은 엄마가 되는 게 꿈이에요.
너희들이 엄마 아빠면 되겠다. 그렇네, 그렇네.
이런 그만 것들.
어머, 말도 안 돼.
사랑은 몰래 해야 스릴 있고 재밌지. 그치?
좀 재밌었지.
아주 그냥 좋을 때다. 너 언제까지 쫄리니?
야, 김태원, 하던 얘기 마저 하고 가.
아, 성지현 저기 질투쟁이.
뭐? 질투?
옆반 반장이 먼저 톡 보낸 거라니까.
걔가 네 번호 어떻게 알아서 보내? 네가 또 알려줬지?
진짜 안 알려줬다니까. 내가 걔한테 번호를 왜 보내?
쟤네 지금 사랑 싸움 중이지?
아마 그럴걸? 근데 우리 오늘 왜 모인 거야?
우리의 동창회이자 자랑스러운 센터 여신의 데뷔 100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모였잖아. 와!
호! 모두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생이 됐네요.
이렇게 교복 입은 거 보니까 조금 어른 같기도 하고.
근데 은결이가 안 보이네?
응? 진짜네? 1년 전 은결이의 고백으로 승민이와 커플이 된 은결이. 설마 이 두 사람 헤어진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대사를 잘 보라 했잖아. 승민이가 뭐라 그랬어? 센터 여신의 데뷔 100일 축하 파티 라고 했잖아.
아, 그렇지? 근데 센터 여신이 누구야?
에휴, 이 머리로 어떻게 이 험한 세상 살아갈까?
내가 뭘 어쨌는데?
계속 보다 보면 누가 센터 여신인지 알 수 있을 거야. 플레이!
너 좀 이따 봐. 근데 은결이는? 설마 그 소문 사실이야?
응? 소문? 무슨 소문?
너랑 은결이 끝났다고.
에이, 야, 헤어졌으면 그 자리 만들었겠냐?
아니야, 나도 그 소문 들었어.
맞아, 맞아.
은결이랑 승민이 헤어졌다고. 승민아, 진실이 뭐냐?
아, 그거? 어, 은결아! 은결이가 연습생으로 합숙 들어가고 자주 못 봤어. 그래도 내가 연습실에 찾아가서 틈틈이 만났지.
은결.
그런데 100일 축하 파티를 하다 그만 매니저 형한테 걸렸어.
들어와.
제가 그래서 우린 나는 공부를, 은결이는 데뷔 준비를 각자 자기 할 거 열심히 해서 부모님들 허락해 주셨고 뭐 당연히 매니저 형도 허락해 주셨고.
그래서 우리는 완전 잘 만나고 있지.
와, 너무 예뻤어.
야, 김세정 봤어, 김세정? 와, 대박. 정말 아름답다.
고마워. 이렇게 데뷔 100일도 챙겨주고. 역시 친구가 좋구나. 고마워.
센터 여신 축하한다.
또?
자, 그럼 우리 오랜만에 모였는데 첫사랑 커플들끼리 사진이나 찍을까?
신승민, 너 그거 차별적 발언이야.
그래, 다 같이 찍자. 다 같이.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어, 내 짝꿍 어딨냐?
여기 있지.
내 옆으로.
나 아직 화 안 풀렸거든?
찍습니다. 태원이 좀 더 이쪽으로, 좀 더 옆으로 움직여줘. 태원이 조금 이쪽으로.
진짜 여기가 안 잘란 거라니까.
태원이 좀 이쪽으로. 긍소도 좀 옆으로. 자, 그러면 집중! 찍습니다. 5, 4, 3, 2, 1.
가자!
코찔찔이로 입학한 게 엊그제 같은데 저렇게 커서 첫사랑도 하고 다 컸네! 장하다 녀석들. 이번에 어떤 녀석들이 오려나.
안녕하세요, 오라버니.
넌 누구니?
전 봉진화라고 해요. 이 학교에 다닐 예정이죠. 오빠, 제가 도와드릴까요?
너 참 예쁘구나. 이거 하나 먹을래?
감사합니다. 어? 근데 우리 진상현이랑 진중현이도 줘야 되는데 두 개만 더 주시면 안 돼요?
그건 좀.
아, 오빠.
그럼 줄 수 있지. 이거 하나 가져가고 이것도 마지막으로 이거까지 가져가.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전 세 개면 충분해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래 그래. 언제든지 또 와. 오메 오메, 지금 내가 뭔 짓을 한겨?